마요네즈, 당신의 식탁에 있나요? 이 부드러운 소스의 진실은 충격적입니다. 99%가 칼로리 폭탄이라고 피하지만 사실 마요네즈는 해롭지 않습니다. 아니, 오히려 생각보다 건강합니다. 절대 먹지 마세요 라고 말하려 했지만 이것이 마요네즈에 대한 가장 큰 오해죠. 왜냐하면 마요네즈의 주성분 때문입니다. 바로 계란 노른자와 식용유, 식초입니다. 대부분 지방 덩어리로만 알고 계시죠. 실제로 마요네즈는 지방이 70%입니다. 하지만 이 지방이 문제의 핵심입니다. 대부분 불포화 지방산이 주를 이룹니다. 우리 몸에 좋은 오메가3가 많다는 뜻이죠. 물론 칼로리가 높은 건 사실입니다. 100g당 700kcal가 넘는 고칼로리죠. 그런데 실제로 얼마나 먹나요? 보통 한 번 먹을 때 15g 내외입니다. 실제 섭취 칼로리는 생각보다 낮습니다. 진짜 문제는 따로 있습니다. 바로 시판 마요네즈입니다. 대부분 설탕과 합성 첨가물이 들어갑니다. 이 첨가물이 몸에 해로울 수 있습니다. 결론은 마요네즈 자체는 나쁘지 않아요. 첨가물 없는 수제 마요네즈가 답입니다. 만약 사서 드신다면 성분표 확인 필수, 첨가물 적은 제품을 고르셔야 합니다. 이제 마요네즈 오해는 푸셨죠? 주변 다이어터에게 꼭 알려주세요. 도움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로 건강 지켜요.